All the indicators tell us you're jealous. Huh?
왜 나와 계세요 벌써? 지금 회의 중이구나.
지금은 네, 금방 끝날 것 같은데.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Minimum requirement questions, and then collect that from the user and based on that, generate response.
집이 좀 달라졌나? 나 오랜만에 오는 것 같아요.
아니, 똑같아요.
아, 그래요?
똑같은데 짐이 많아져가지고 이제 슬슬 8일,
5월 8일?
9월 9일이었나?
<laughs> 얼마 진짜 안 남았다.
네. 네.
어, 이거 새로 한 거 아니야?
이거 원래 있었어요.
어, 원래 있었어요?
네, 네.
방에 있었나? 여기.
여기 있었어요. <laughs>
<laughs> 미안하네. <laughs>
That's okay.
Artistic한 게 많아서.
예.
오,
그쵸.
역시 artistic한 집이야. 이게 시계인가요?
이게 시계입니다.
어, 근데 시간은 어떻게 보지?
좀 이따 나와요.
좀 이따 나와요?
네, 그러다가
시간이? 어. 그러니까 시간이 특정한 시간이 1분이 지나면?
40초인가 그렇거든요. 네, 한 애니메이션이 40초인가 30초인가 그런데.
어, 30초. 오, 이거 멋지다. 오빠는 언제부터 이렇게 artistic한 데 관심이 많았어요?
저는 관심이 없죠. 와이프가 관심이 있어가지고 덩달아 그냥
결혼하고부터.
같이 사는 거죠. 됐다.
오, 오, 아. 아, 이렇게 moving을 하다가.
4시 46분.
어,
이렇게 또 좀 있으면 다시 무빙합니다.
와. 이것도 누구 작품인가?
이거는 휴? 기억이 안 난다. 이거
이거는 캐시의 작품. 이게 졸업 작품인가요?
아닐걸요?
이거 멋있다. 직업을 살려서 맞죠?
이게 Humans Since 1982라는 회사가 있는데 거기서 나오는 Clock Clock이라는 작품이에요.
아, 어, 오, 이제 반 전문가 다 되신 거네.
저는 <laughs> 전혀 전문가가 아닌데.
오, 여기도 캐시의 작품들이. 진짜 오빠는 어떻게 지내셨어요?
저는 퇴사하고
아, 퇴사한 지 얼마나 됐죠?
3월 15일에 퇴사했으니까 이제 거의 한 달 거의 다 됐네요.
그러니까 비행기를 배우시기 시작한 게 언제부터죠?
네네. 그거는 재작년 8월.
작년 8월.
예, 예.
Everything is good. Building the airspeed. 55.
미국에 이제 정착을 하려면 가장 무엇이 좋을까에 대한 생각을 와이프랑 같이 하다가, 저는 와이프만큼 이제 영어가 안 되니까 사무직으로 이제 승부를 보기는 어렵다고 생각을 했고, 그러면 이제 뭔가 기능직 중에 뭘 하면 그래도 좀 괜찮을까에 대한 생각을 고민을 하다가, 옛날에 1세대 이민하시는 분들이 주로 이제 무엇으로 이제 미국 사회에 적응을 했을까라는 걸 생각을 해봤을 때, 그때는 이제 막 이렇게 세탁소 하시고 혹은 조그만 grocery store 하시고 이제 그렇게 해서 이제 정착을 하셨던 걸로 알고 있는데, 요즘 시대에는 약간 그것까지는 아니지만 뭔가 그것과 비슷한 무언가, 그래도 이제 그 당시에 보다는 이제 아무래도 교육 수준이 한국도 이제 많이 높고 하다 보니까 그거보다는 조금 더 잘할 수 있는 거, 그러나 여전히 약간 기능직에 가까운 그게 무엇일까를 고민을 하다 보니까 이제 파일럿이 괜찮을 것 같은데?
델리, 맞아.
이제 그런 생각을 좀 했고, 여기에 이제 재작년 3월에 왔는데 8월에 이제 그렇게 결론을 내리고 이제 준비를 하기 시작했던 거죠. 대기업에서 계속 파이낸싱과 관련된 일을 했고, 뭐 한때는 뭐 M&A도 관여를 좀 했었고, 뭐 여기서는 이제 treasury라 부르는 이제 자금 쪽 업무도 했었고.
원래 전공도 그쪽이셨어요?
그렇죠. 저는 원래 학사는 경영학이고 석사는 컴퓨터공학을 <laughs> 야간에 따긴 했었는데, 그거는 이제 제가 나중에 혹시라도 커리어 체인지를 할 수 있을 때 좀 더 잘해보고자 했던 거지만 사실 뭐 잘 되진 않았고.
어, 커리어 체인지를 계속 생각을 하셨다, 그쵸?
그렇죠. 계속 했었죠. 회사를 다닌다, 회사원이 된다라는 거는 그 경영학적으로 얘기하면 약간 대리인에 가깝거든요. 그러니까 대리인이거든요. 그러니까 누군가의 경영 활동을 대신해서, 혹은 뭐 principal, 그러니까 뭔가 오너가 있으면 그걸 대신해서 경영자도 있고 경영자 밑에 이제 여러 이제 회사 직원들이 있는 건데, 이제 어떤 다른 사람들의 것을 약간 대신해 준다에 가깝고, 이게 뭔가 시간이 계속 흘러가는데 자기 것이 계속 쌓이지가 않는 이제 그런 느낌이 계속 있었던 거고, 그럼 언젠가는 나도 이제 뭔가 equity를 갖고 뭔가 이렇게 주인으로서 뭔가 계속 일을 좀 해야 되는 어떤 그런 욕망이 계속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런 과감한 결단력을 내리는 게 사실 쉽지 않은데
그런 생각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거를 사실 한 방에 지금 하려고 그러면 당연히 쉽지 않은 거지만, 과거에 여러 번의 뭔가 경험들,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시도들이 있었기 때문에 크게 망하지는 않거나 망하더라도 뭔가 plan B가 확실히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니까 좀 과감하게.
여러 번 자신감도 쌓이는 거네요.
그렇죠. 그래서 당시에 기획했던 뭔가 웹사이트 같은 것도 있었고, 아, 이런 거 정말 필요할 것 같은데 왜 아무도 안 하지라고 해가지고 만들다가 이제 한 <laughs> 한 1,000만 원 들여가지고 웹사이트 개발을 하다가 그냥 중도에 포기한 적도 있었고, 막 이제 그런 여러 가지 짜잘짜잘한 것들이 많긴 해요.
음.
그건 이제 결혼하기 전에 좀 했었던 거고, 결혼 후에는 뭐 이제 뭐 얘기 들으셨겠지만 고깃집을 한번 창업을 해보자 막 이런, 엄밀히 말하면 창업이 아니라 투자긴 한데 그거는 왜냐면 실제로 운영을 하는 사람은 따로, 따로 있었고 저는 이제 사실 자본을 댄 거니까.
아니, 오빠가 그 전에 결혼하고 나서도 회사를 다니면서도 계속 한눈을 파신 거죠.
우리
아니, 한눈 판다 그러면 좀
그치, 그치.
그렇지, 한눈 판 거 맞죠?
그렇긴 <laughs> 그러니까 계속,
네.
마음이 큰 것에 있고.
계속, 계속 그랬던 게 사실 요즘 트렌드긴 해. 요즘 젊은 세대들이 사실은 회사에 올인하지 않는다 그러잖아.
네. 그렇죠.
근데 어떤 웹사이트였어?
아, 그거는 제목이 Fact and Opinion이라고 한국의 언론들이 너무 뭐라 그러지?
Fact and Opinion.
좀 편향된 약간 어떤 팩트에 취합만 해가지고 자기의 이제 어떤 뭐라 그러지? 정치적인 어떤 방향성을 제시하는 데에 너무 약간 치중하는 것 같아서 실제 전체적인 사건의 어떤 그림을 팩트만 싹싹 모아가지고 한번 보여주고 이런 팩트가 있는데 이런 팩트 안에서 이러이러한 의견들이 있다라는 걸 좀 나눠서 보여주는 게 어떨까라는 이제 그때 약간 생각을 했었어요.
오, 미디어 오늘 역할을 지금.
그러니까 딱 방송 3사밖에 없을 때.
그러니까
그래서
그때가 참,
그때가
모든
또 지금 그게 정말 필요할 것 같은데.
2010
오, 너무 앞서가는. <laughs>
참고로
이제 그 비즈니스 모델이 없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돈을 벌지에 대한 생각은 전혀 안 하고, 아, 한국에 이런 게 필요한 것 같은데 왜 이런 게 없어?
아, 딴 데.
너무 다 편향적인 얘기만 각자 이제 모든 기사들이 하고 있으니까 이걸 좀 약간 종합해가지고 뭔가 사건을 약간 바라볼 수 있는 그런 게 있었으면 좋겠다는 식으로 한 건데,
근데 모든 거의 시작은 니즈에서 비롯되니까 그 생각을 했다는 게 중요한 거야.
그렇죠.
그 다음에 고깃집 할 때는 또 그러니까 고깃집 시작을 한 게 단순히 시작한 게 아니라 공부를 좀 했던 거 아니야? 창업 스터디 뭐
창업스쿨
아, 그렇죠.
이런 거 스쿨.
예, 창업 스쿨 같은 게 있었었는데, 이제 그거를 통해 가지고 미리 이제 뭔가 요식업으로 성공한 사람의 노하우를 약간 받아가지고 뭔가 창업을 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이었어요.
이제 사람들이 이제 돈을 주고 사 먹을 용의가 있는 게 고기잖아.
아, 그래서 고기.
고기는 조금 비싸도 먹고 기분 좋으면 먹고 자주 먹고 돈을 쓸 용의가 있는 게 고기니까.
일단은 고깃집 얘기는 민정이도 조금 이따 인터뷰를 할 거니까 얘기를 하고, 이 뉴욕을 왔단 말이야.
오케이.
오빠 회사 때문에.
네, 그렇죠.
그쵸. 회사 때문에 왔는데 와서 그때 올 때만 하더라도 여기에서 샛길로 갈 거라는 생각을 했어요. 나 솔직하게. 지금 이제 아, 그때도 했구나.
했어요. 네, 이미 했어요. 이미.
미국에서 파일럿 하려면 과정이 어떻게 돼요?
과정은 어떤 파일럿이 되느냐에 따라 다른데 아까도 얘기했지만 자기가 그냥 레크레이션용으로 한다 그러면은 그냥 맨 처음에 따는 요 자격증 한 개만 따도 돼요.
음.
이게 이제 Private Pilot License라 그래서 PPL이라고 이제 줄여서 부르는데 얘를 따면은 날씨가 좋은 날 경비행기 몰고 나가서 혹은 자기 친구들 태워서 그냥 돌아다니고 어디 목적지로 가고 이렇게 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는데 다만 예, 제약 조건이 내가 이 활동을 통해서 돈을 벌거나 혹은 뭔가 날씨가 안 좋은데 나가거나 이런 것들이 다 금지되어 있는 거죠.
상업적인 건 안 되는 거예요. 음.
근데 만약에 날씨가 안 좋은데도 비행기를 띄우고 싶다. 그럼 그 다음 라이센스를 따야 돼요. Instrument rating이라 그래서 말 그대로 날씨가 너무 안 좋아. 비도 오고 막 천둥 번개, 물론 천둥 번개로 들어가진 않아요. 근데 이제 예를 들어 구름이 꽉 가득 차가지고 뭔가 바깥에 하나도 안 보이는 상황에서도 비행기를 몰고 싶다. 그러면 이제 그 instrument rating을 해서 말 그대로 instrument 앞에 있는 계기판만 보고 이제 비행을 할 수 있는 스킬이 있어요. 그건 이제 두 번째 자격증인 그 스킬을 이제 위주로 하는 그 자격증을 따면 되는 거고,
음. 오빠가 따신 거는 어떤 거죠?
따고 있는 정확히 말하면 예, 그게 이제 첫 번째 이거예요.
따고, 아, 음, 음,
예, PPL. 이게 되게 생각보다 오래 걸리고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이거 따다가 그냥 관두는 게 되게 많다 그러더라고요.
아,
학원 얘기 들어보니까 거의 등록하는 사람 중에 많게는 7, 80%는 그냥 이거 따다가 그냥 관둔다 그러는 게 두 가지 이유인 게 첫 번째로 생각보다 돈이 많이 들고 두 번째로 생각보다 시간을 너무 많이 먹으니까 하다가 지치는 거예요, 대부분.
어, 음, 어. 지금 PPL 하는데 시간을 얼마나 교육받아요?
예. 저는 주말만 갖고 지금 거의 한 1년 7개월, 1년 8개월째 하고 있죠.
<gasps> 음,
예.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재작년 8월인가 시작했으니까.
그러니까 시간이 얼마나 몇 시간을 비행해야 되나요?
지금 제 시간이 한 110시간 정도 되더라고요.
어,
예. 저는 약간 늦은 편이긴 한데 이유가 이제 현지인이 아니다 보니까 비행기 이제 띄우면은 이제 그 뭐냐 관제사랑 이제 얘기도 해야 되고 하는데 이제 그런 부분이 약하다 보니까 스킬이 올라가는데 이제 현지인들보다 확실히 느리니까 거기서 좀 시간을 많이 잡아먹은 게 있고 그냥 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음, 음. 이론 시험이나 뭐 이런 것도 있어요?
시험은 총 한 뭐 되게 디테일하게 말하자면 한 5개 정도 해야 돼요. 첫 번째로는 그 written test라 그래가지고 이제 60문제 풀어가지고 그 중에 한 70점 이상 맞아야 되고 두 번째는 이제 솔로라 그래서 그것도 이제 솔로 두 가지로 나눠져 있는데 이렇게 이륙하고 착륙하는 거를 이제 혼자서 할 수 있는 이제 그런 거를 옆에 인스트럭터가 이제 이 친구는 충분히 그거 할 수 있을 만큼 능력이 된다라고 이제 endorsement, 그러니까 약간 보증 같은 걸 해주면은 그때서야 이제 그거를 할 수가 있거든요.
음,
그게 이제 하나 있고, 그다음 세 번째가 이제 다른 공항에 직접 가는 거. 그것도 이제 endorsement 받아가지고 내가 직접 옆에 인스트럭터 없이 가가지고 하는 거를 이제 수행을 해내야 되고, 마지막 네 번째랑 다섯 번째가 이제 진짜 시험관이 와가지고 지금까지 배운 거 이제 종합 테스트.
음, 어,
네 번째는 그러니까 구두 시험이라 그래서 얘가 진짜로 뭔가 그 파일럿이 되기 위한 이제 사전 기본적인 정보를 지식들을 다 가지고 있는지를 1시간 정도 이제 계속 질문하면서 이제 패스를 하고 이제 인터뷰처럼 이렇게 마지막에는 그분이랑 같이 비행기 타가지고 이것저것 해보라고 막 시키거든요.
어, 음, 인터뷰처럼. 조그만 선물을 하나
이
두 분의 이사를.
조그만 선물이 아닌 것 같은데요?
선물이야.
아니야, 조그만 패턴이 되게, 난 패턴이 되게 동화 속의
와,
와,
나라의 뭐 이런 느낌이라 그냥 두 커플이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 둘이 도전하는
감사합니다. 잘 쓸게요.
어, 너무 감사합니다.
이 모든 가 하늘 나르는 용도 있고.
네. 동심을 사실 잘 유지하고 있는 거는 민정에 가깝다고 봐요, 저는. 네, 되게,
근데 둘 다 커플이 사실은 결혼을 하면, 나도 이제 결혼을 하면 한쪽이 안 받쳐주면 동심 같은 걸 유지할 수 없지.
음, 음,
근데 둘이는 너무 케미가 티키타카가 너무 잘 맞잖아.
내가 동심이 아직 있나?
그런가?
할로윈 되면 난리.
아, 할로윈.
아, 참 할로윈.
그러니까 그런 것들, 뭐 할로윈을 챙긴다든지, 뭐,
그러니까 동심? 동심이랑
아, 맞아. 오빠도 동심 장난 아니라면 드라마 보면서 장난 아니라면서요.
제가 왜요? 그건 동심이 아니죠.
아, 동심은 아니지만 뭔가 순수함, 감성적이고, 어,
아, 아, 그쵸.
취미가 K-드라마지.
그러니까.
요즘에.
케이드라마에 그렇게 빠진, 어.
눈물의 여왕, 많은 시청 바랍니다.
<laughs>
Aiming the point, horizon.